안녕 친구들, 짼짼 제이니예요. 자, 오늘은 남자 친구들이 좋아하는 공룡을 그릴 거예요. 그 첫 번째 공룡은요, 트리케라톱스인데요. 트리케라톱스는 초식 공룡이에요. 코에 한 개, 그리고 이마에 각각 하나, 이렇게 해서 두 개, 총 3개의 뿔이 있어요. 이쪽으로는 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넓은 프릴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공룡 중에서는 머리가 가장 큰 공룡이라고 해요. 자, 그럼 트리케라톱스 한번 그리러 가볼까요? 고! 자, 스케치부터 해볼게요. 세모를 일단 그려줄게요. 그게 바로 얼굴이 될 거예요. 수박을 그릴 때 우리 이렇게 그렸었잖아요. 여기서 조금 더, 조금 더 휘 이렇게 되게 이렇게 그려주고, 여기를 우산 끝에 모양처럼 그려줄게요. 이렇게 코와 입을 같이 그려주도록 할게요. 눈도 그려줄게요. 돌기를 조금 더 자세히 그려주도록 할게요. 코와 이마에다가 뿔을 그려줄 거예요. 코에는 뿔 하나, 그 다음에 이마에 뿔 두 개. 뒤에 가려진 얼굴 때문에 살짝 가려진 프릴도 같이 그려주도록 할게요. 몸을 그려줄 건데 우리 스폰지밥의 뚱이집 있죠? 뚱이집처럼 그려줄 거예요. 뚱이집이 살짝 얼굴에 가렸다, 그쵸? 이렇게 그려주고 꼬리도 같이 그려줄게요. 나중에 이 부분을 조금 더 부드럽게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다리를 그려줄 건데 여기 끝나는 부분에서 살짝 앞에서 다리를 그려줄게요. 우리 다리는 다 똑같은 곳에서 끝나야 되니까 이 정도? 배는 살짝 둥글둥글하게 그려주고, 그 다음 뒷다리 그려줄 건데 이게 앞에 있는 다리고 반대편 다리는 뒤편에 있죠? 그래서 조금 더 짧게 그려줄게요. 그렸나요? 그 다음 이제 발톱을 그려줄 거예요. 주름도 그려주고. 그럼 우리 한번 따볼까요?
지워볼게요. 오늘 트리케라톱스는 엄청 귀엽게 사랑스럽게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. 분홍색, 그 다음에 진분홍색, 애들이 막 끌러다녀. <laughs> 분홍색, 진분홍색, 그 다음에 회색, 이렇게 세 가지 색깔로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리케라톱스 완성! 오늘 제이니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